공식 선거운동 기간 드디어 시작됐고요. 소재 매일같이 터져 나오는데 왠지 실명 언급하면 못 걸릴 것 같고, 선거철엔 솔직히 좀 후달리니까. 근데 오히려 좋아, 채널도 하나 파놨겠다. 이참에 이벤트 참여나 하자. 완전 럭키 비키잖아. 신경안정제 유시민 작가님이 이 청춘의 독서 특별 증보판 새로 냈고요. 출간 기념으로 필사 이벤트 중이라 소개 겸 참여도 겸사 감사 들어갑니다. 책을 사면 필사 노트가 같이 오고요. 맘에 드는 문장 써서 인증샷 올리면요, SNS에 공유한 사람 중 3명 뽑아서 청춘의 독서에 소개된 고전 15권 선물 준답니다. 5월 23일까지니까 관심 있으면 참여하시고요. 유시민 작가 팬심에 리스펙, 그런 느낌으로 책 몇 권 샀었는데 솔직히 다 재밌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 책 청춘의 독서 진짜 제일 재밌고 잘 읽힙니다. 혹시 내가 당첨돼서 책을 받으면 인테리어용으로는 아주 기가 막히겠지만, 나는 솔직히 안 읽고 청춘의 독서 내용만 기억했다가 고전 다 읽은 척하고 다닐 예정이라서 진짜 열심히 읽을 사람이 받는 게 좋겠습니다. 너는 정직한 사람이구나 하고 금도끼 은도끼 느낌으로 기대 살짝 하긴 하는데, 솔직히 그런 거보다 유시민 작가님 어디 방송 출연하실 때 매불쇼든 경공이든 남천동이든 어디든 독심술사 채널 한번 언급해 주신다면 구독자 좀 늘고 진짜 고마울 텐데. 물론 책도 안 주고 언급도 안 해줄 것 같긴 하고요. 내가 뭐 맡겨놓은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생겨먹은 사람이라 괜히 그냥 심술 나는데, 그래서 이거나 받아라, 유시민 댄스.